여기는 연남 기사식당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이 널찍합니다. 이렇게 연남 기사식당 주차장이 널찍하고 먹기 편합니다. 아주. 여기 뭐야? 근데 연남 기사식당 뭐야 여기는? 주차장이 널찍합니다. 연남 기사식당 감나무집 연남 기사식당 주차장이 널찍해서 차 대고 밥 먹기 좋습니다. 아주 차 대고 밥 먹기 좋습니다. 연남 기사식당 감나무집. 아, 여기 연남동 이렇게 아파트 앞에 있습니다. 옆에 아이스크림 가게도 있고 좋습니다. 연남기사식당. 아, 밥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점심 먹고. 야, 근데 여기 연남기사식당 처음 와봤는데 상당히 좋으네요. 완전히 그 뭐야, 엄청 그 밥도 그냥 무한정 무한리필, 상추도 무한리필. 근데 이게 역시 기사식당이 뭐 맛있는데 엄청 맛있어요. 이 오삼불고기 시켰는데 오삼불고기 12,000원인데 그냥 불고기 11,000원입니다. 근데 훨씬 맛있어요. 이게 오삼불고기가 양념이 오징어 속까지 뱄어요. 고기 속까지 양념을 배가지고 맛있어요. 아, 전 서울서 개띠시 하는데 역시 먹으러 다니는 게 제일 재밌습니다. 먹으러 다니는 게 제일 재밌어요. 아무거나 먹는 건 다 재밌어요. 먹는 건 다 재밌어요. 아, 그래도 오늘 빨리 먹었네. 한 20분 먹은 것 같으네. <laughs> 보통 뜨거운 거 잘 못 먹어가지고 뜨겁지만 않으면 좀 빨리 먹어요. 그래도 뜨거운 걸 잘 못 먹습니다. 아, 멋있다. 멋있는 사람 많습니다. 여기 역시 외국인이 다니는 길은 틀립니다. 외국인이 다니는 길은 틀려요. 멋있는 사람 많아요. 아하. 여기 커피숍도 많고 배꼽시간 식당 여기 청국장 맛있어요. 차는 많이 안 다니네. 그냥 그래서 막 차는 많이 안 다녀 거의. 코롱 하늘채 아파트 앞에 있습니다. 코롱 하늘채 아파트 앞에 있습니다. 연남기사식당. 놀이터 있고 이렇게 아파트에 놀이터 있고.
아이고, 배불러서 걸음을 못 걷겠네. 배불러가지고 걸음을 못 걷겠어요. 아, 미련 쉽게 먹어요. 저 미련 쉽게 먹는 것 같아요. 나는 미련이 뚝뚝 떨어져요. 아휴, 아휴, 오늘 배부르니까 일하기 싫다. 배부르면 일하기 싫죠. 저도 그렇습니다. 배부르면 일하기 너무 싫어요. 그래도 할 수 없죠. 일을 해야 되니까 일을 하는 거예요. 일을 해야 되니까 일을 하는 거예요. 배부르면 일하기 너무 싫어요. 그래도 일을 해야 돼요. 내일을 위하여 오늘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 아, 근데 요즘에 일하기 싫을 때 너무 많아요. 사람 다 그렇죠. 사람 다 그렇습니다. 일하기 싫을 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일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열심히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일을. 그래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일을 열심히 해야지. 오늘 열심히 일하고 내일 쉬자. 이런 식으로. 이런 생각을 갖고 살아야죠. 그죠? 이런 생각으로 살아야 됩니다. 일을 열심히 해서 열심히 하고 쉴 때 쉬고 놀 때 놀고 쉴 때 쉬고 놀 때 놀고 그래야죠. 맨날 놀아요.